사회가 발전함에 따라 우리는 다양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사회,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것을 알기 위해 네 명의 청년의 일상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반수를 결심하신 대학교 일 학년 이정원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아, 엄마 뭐 하는 거야?
저 어머님 조금만 진정하시고.
아니, 알람 무시할 거면 켜놓지를 말든가. 소리는 왜 또 그렇게 커? 가족들 잠 다 깨게. 그리고 멀쩡한 네 침대 놔두고 왜 여기서 나자빠졌어?
아, 반수교육 짜느라 그런 거라고. 아, 가뜩이나 모집료가 죄다 바뀌어서 심란해 죽겠는데. 아, 왜 때려?
아, 시끄러워. 얼른 가서 밥이나 먹어.
안 먹어, 늦었어.
혹시 무슨 고민이 있으신가요?
여기서 그렇게 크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아, 고민이 있어 보이시는데요. 괜찮으시세요?
아, 진짜 미치겠어요. 갑자기 이렇게 정시 비중을 늘려버리면 저 같은 수시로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냐고요.
저기, 힘드시겠어요?
Tactless.
무슨 뜻이에요?
눈치 없는, thoughtless, 생각 없는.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단어 외우는 거잖아요. 영어가 얼마나 중요한데.
아까 나라에서 수시 비율을 줄이고 정시 비율이 늘어난다고 하셨잖아요. 왜 그런지 혹시 아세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학종이 불공정할 수 있다는 문제 때문이라고 듣긴 했는데, 아니 그럴 거면 학종 자체의 제도를 수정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학교에서 열심히 하라고 하면서 학종을 그렇게 줄여버리면 학교에서 열심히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제 의견이 들어갔냐? 단 일도 반영되지 않았다고요. 교육 정책 정도는 교육받는 사람들이 투표해도 되는 거잖아요. 안 그래요?
네, 그렇네요.
아, 다시 생각해도 짜증나네.
지금 왜 나오셨어요?
아, 저 반수 확인 때문에 학교에 전화해야 돼서요.
기호 일 번 이상철.
선거가 언제죠?
사월 십오일이요. 투표하러 안 가세요?
하면 뭐가 달라져요?
다음으로 인턴을 하기 위해 휴학한 대학교 삼 학년 김세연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보고서 작성한 거 안 보이세요?
대학생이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맞는데요? 저 이 대학교 삼 학년이에요. 휴학했어요.
보통 인턴은 대학교 졸업하고 하는 거 아닌가요?
아, 진짜 모르시나 본데 요즘 취업할 때 경력 없는 사람 진짜 아무도 없어요. 문과 쪽 직업은 특히 더 그래요. 아, 진짜 지옥이라니까요. 아니, 저번에 면접을...
세연 씨, 내가 아까 완성해달라고 했던 보고서.
아, 네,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
음.
어, 민영아, 어, 미안해. 어, 지금 쌤이 회사가 지금 끝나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늦게 갈 것 같아. 미안. 어, 저 지금 과외하러 가요.
일하고 바로 다시 일하시면 힘드시지 않아요?
힘든데 지금 통장 잔고랑 학자금 대출 남은 금액을 보면 힘이 나게 되는 거 아시죠? 그렇다면 아, 엘리베이터 왜 이렇게 안 와, 씨. 전 이만.
지금
잠시만요. 여보세요? 응. 어, 자기야. 오늘 어땠어? 음, 나는 뭐 평소 같았지. 뭐 달라질 게 뭐가 있어. 어, 여행? 어디로? 아이, 뭐 나도 가고 싶지. 근데 시간이 안 나는 거 어떡해. 알았어. 내가 다시 전화할게. 아, 씨. 아, 왜 빈 날이 없, 어? 사월 십오일 빨간 날이네?
그날 국회의원 선거 날인데요. 투표하러 안 가세요?
어, 투표해봤자 바뀌는 게 없다면 제가 하루 행복한 게 낫지 않을까요?
다음으로 창업을 준비하는 졸업생 김수연님을 만나보았습니다.
뭐 찾아보고 계세요?
아, 자료조사 중이에요. 경험이 부족하니까 자료라도 찾아봐야죠. 가게를 열어야 창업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말이 돼요? 아, 가게를 차리려고 돈을 빌리는 건데 가게를 차리고 빌리라뇨. 사채라도 써야 되나.
무슨 일이에요?
대출에 대해 알아봤는데 저한텐 대출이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창업을 해도 자금 받기 어려울 것 같고 은행원도 제대로 설명을 못 해주고 아, 답답해. 아니, 진짜 어이없지 않냐? 청년이 우리나라 주역이라면서 우리한테 주어지는 혜택이 아무것도 없어. 앉아, 앉아. 뭐 어디 가.
마지막으로 막 사회에 입성한 사회초년생 김선영님을 만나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웃음이 끊이지 않는 해피니스 언더웨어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기 아가씨, 그쪽에서 팬티를 하나 주문했는데 며칠 입고 보니까 불편해서 못 입겠어. 좀 더 짱짱한 걸로 바꿔줘.
아, 고객님 죄송하지만 착용하신 속옷은 교환이 어렵습니다.
뭐? 그럼 나더러 지금 불편한 팬티를 맨날 입으라는 거야?
그건 죄송하지만 고객님이 선택하신 사항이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는 책임을 질 수가 없습니다.
어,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내가 소비자센터에 신고해도 그렇게 나오나 보자.
무슨 일이세요? 시간이신가 봐요?
네, 제 유일한 쉬는 시간이에요. 아, 이놈의 사는 무슨 구내 식당도 없어. 점심값이 다 뺏어가네, 다 뺏어가.
저 혹시 삼각김밥은 무슨 맛이세요?
뭐?
무슨 카톡이에요?
돈도 많은 기집애. 이게 부잣집 딸이에요. 원래가 돈이 많아요. 그니까 결혼을 하지.
선양 씨는 결혼하시기 싫으세요?
싫겠어요? 저는 어릴 적부터 결혼을 빨리 하고 싶었어요. 빨리 결혼해서 남편이랑 애들이랑 즐겁게 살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그러고 싶었는데 이러고 있네요. 결혼을 하려면 결혼자금, 주택비용, 애들 낳으면 애들 양육비, 교육비. 아니 출산율 낮다고 우리한테 뭘 할 게 아니지. 낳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던가, 씨.
아, 좀 진정하세요.
아씨, 갑자기 화나네.
자자, 오늘은 업무가 많으니까 미안하지만 다들 힘내서 오늘 야근해봅시다.
아이고, 아이고, 참. 아이씨. 아,
괜찮으세요?
괜찮아 보여요? 아니, 무슨 공휴일이 다 주말이야? 아싸, 빨간 날. 잠시만. 국회의원 선거? 이 네 청년 모두 사회의 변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변화를 요구하고 있지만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있지 않습니다. 다가오는 사월 십오일 이십일 대 국회의원 투표가 진행될 것입니다. 네 명 모두 사회에 대한 불만은 있지만 이 투표에 대해 참여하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내가 투표를 한다고 뭐가 바뀔까? 이런 생각이 하나 둘 모여 변화를 저지합니다. 또한 후보자들이 청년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공약을 내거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청년들이 조금 더 관심 있게 선거를 바라보지 않을까요? 동시에 청년들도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정책을 바라보는 것은 어떨까요?